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계적 일상회복을 중단하고 방역 조치가 강화된 가운데 광주와 전남 지역의 코로나19 확산세는 오히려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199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고흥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1학년 학생 1명이 코로나19에 확진된 데 이어 이틀 동안 다른 학생과 가족 등 10명이 넘는 관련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광주의 한 중학교에서도 이틀간 4명이 확진됐고 200여 명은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이처럼 광주 전남에서는 학교와 어린이집을 중심으로 직장, 골프 모임 등 매일 새로운 경로를 통한 집단 감염과 산발적인 확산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백신 접종 연령대가 아니거나 접종률이 아직 낮은 10대 확산세가 심각한데 전라남도 분석 결과 최근 2주 동안 발생한 12세부터 18세 사이의 확진자 90명 가운데 91%는 미접종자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번 달 들어 일주일 동안 광주와 전남에서는 각각 하루 평균 40명 넘는 확진자가 나왔는데 월 최다 확진을 기록했던 지난달보다 더 많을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구 대비 3차 접종률은 광주 8.6%, 전남 12.4%로 전국 평균을 웃돌고 있지만 방역당국은 추가 접종을 서둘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3차 접종까지 받아야만 높은 예방 효과를 유지할 수 있으므로 추가 접종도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라며 12세 이상 청소년들이 백신 접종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이와 함께 방역당국은 다시 일상을 회복하기 위해 연말연시 모임과 접촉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저희 KBS가 이달 초 일본 정부가 강제동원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일부 피해자들의 후생연금 가입 기록을 은폐한 정황이 확인됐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이런 소식을 접한 생존 피해자들이 직접 일본 정부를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1944년 14살 어린 나이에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으로 강제 동원된 정신영 할머니. 일본 정부가 후생연금 가입 기록을 은폐하려 한 정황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자회견장에 나왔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아무 걱정도 없이 그저 정신대 할머니들 죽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인간이니까 다시 생각을 해서 사죄하시고.
후생연금 자료는 강제동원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일본 정부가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후생연금 가입 기록이 없다고 했다가 일본 국회의원이 자료를 요구하자 뒤늦게 기록이 존재한다고 말을 바꾼 사실이 이달 초 KBS 보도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후생연금 기록은 일제에 의해 청춘을 빼앗긴 강제동원 피해자의 목숨값이나 다름없다.
정 할머니는 일본 정부가 은폐하려던 자료를 근거로 후생연금 탈퇴수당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해방 당시를 기준으로 하면 99엔, 우리 돈 1,000원 정도에 불과할 가능성이 크지만 적어도 강제동원 사실이 입증된다는 상징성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요구에 대해서도 일본 정부는 돈을 받으려면 당사자가 직접 일본에 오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거동조차 힘든 92세 할머니한테 돈 1,000원 받기 위해 직접 오라는 것인가?
강제동원 피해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 후생연금 가입 기록을 요구해온 피해자는 11명. 이 가운데 10명은 이미 세상을 떠났고 이제 남은 사람은 정신영 할머니뿐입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광주와 전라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대선 90일 전인 내일부터 후보자와 관련된 출판기념회가 금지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국회의원과 지방의원은 집회나 보고서 등을 통한 의정활동 보고를 할 수 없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또 통장이나 이장, 주민자치위원 등이 선거사무위원이나 투표 참관인 등이 되려면 내일까지 사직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여수의 명물 중 하나인 굴이 제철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수확은 한창인데 최근 고수온으로 생산량은 줄고 인건비는 치솟아서 어민들의 한숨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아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푸른 바다 위를 촘촘히 수놓은 하얀 부표들. 축구장 7개 면적의 굴 양식장입니다. 밧줄을 잡아당기자 바닷속에 잠겨있던 굴 다발이 줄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채취기에서 밧줄과 분리된 굴이 세척 과정을 거쳐 곧바로 껍질을 제거하는 작업장으로 향합니다. 본격적인 굴 출하 작업이 시작됐지만 어민들의 표정은 밝지 않습니다. 고수온 현상으로 수확량이 줄어든 데다 코로나19 여파로 외국인 노동자 구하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김장철에 주로 쓰이는 껍질을 깐 이른바 알굴 작업을 위한 일손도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굴 작황이 폐사가 많고 작황이 부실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때문에 인력이 부족해서 지금 김장철인데도 제대로 작업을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수에서 해마다 생산되는 굴은 평균 5,000톤으로 올해는 10분의 1 정도가 줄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태풍으로 인한 낙하 및 이상 조류 등 굴 폐사로 이어져 평년보다 저조한 약 한 4,500톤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일손 부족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어민들은 양식장 정화 사업 등 생산량 복원을 위한 전라남도 차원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아람입니다.
강진의 한 마을에서는 농한기가 되면 전통 방식으로 물고기를 잡는 축제가 열립니다. 100년 어업유산의 역사를 이어가는 이 가래치기 축제를 이성현 기자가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고기 안에 잡히면은 이제 이 떨리는 손맛으로 인해서 큰 고기가 들어있으면은 너무 좋죠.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생산된 순천 동남사진기 공업사 사진기와 확대기가 문화재청의 국가등록문화재로 등록됐습니다. 문화재청은 동남사 사진기와 확대기는 정부의 수입 금지 조처와 국산 장려운동을 하던 때에 국내 기술로 만든 제품으로 현대 사진산업의 발달사를 파악할 수 있는 유물이라며 사진기 넉점과 필름 홀더 석점 등 모두 10점을 문화재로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1952년 현 순천시 중앙동 자리에 지어졌던 동남사진기 공업사는 사진기와 사진확대기, 삼각대 등을 생산했고 1976년 화재로 폐업했습니다.
트로트 가수인 김연자 씨가 전라남도 홍보대사로 위촉돼 2023년까지 전남 지역 농수산물과 음식, 관광자원을 전국에 알리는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김연자 씨는 한국 가수 최초로 프랑스에서 단독 콘서트를 연 원조 한류 스타로 대표곡인 아모르파티가 국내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완도군이 신지면 해양치유 1번지 모래뜰에서 해양치유밥상 1호점 지정식을 개최했습니다. 해양치유밥상은 전복과 해조류 그리고 떡갈비와 김국 등 완도에서 생산되는 제철 식재료를 활용한 식단입니다. 장흥군과 장흥군 의회는 의회 인사권 독립에 따른 안정적인 업무 추진과 상호협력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현재까지 지방의회 사무직원에 대한 임명권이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있었지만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으로 내년 1월 13일부터 지방의회 의장에게 임명권이 부여됩니다.
고흥군이 화순 전남대병원과 함께 암 환자와 의료 취약계층 진료 및 공동 연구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고흥군은 이번 협약이 암 환자의 적극적 치료와 경제적 비용 부담을 줄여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희망 2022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광주의 인공지능 특화산업 실증센터가 개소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을 헬스케어와 자동차 등 광주시의 주력 산업 분야에 접목하기 위한 기술 개발과 실증 시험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오는 2023년까지 645억 원을 투입해 실증 장비 77개 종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조선대학교가 2022년 K-바이오헬스 지역센터 지원사업 주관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K-바이오헬스 지역센터 지원사업은 지역 바이오 클러스터와 병원을 연계하는 사업으로 앞으로 3년간 국비 등 27억 원이 투입됩니다. 조선대는 이번 사업 선정으로 지역 의료인 등의 창업과 일자리 창출 확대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대표 관광자원으로 무등산 국립공원을 꼽았습니다. 광주시의회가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해 시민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62.8%가 무등산을 선택했고 음식 9.2%, 5.18 민주화운동 8.2%, 광주 비엔날레 3.8% 순이었습니다. 또 가장 경쟁력 있는 관광 분야로는 식도락이 26.2%, 문화예술 24%, 자연 22.2% 등이었습니다. 광주시 산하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정규직 여성의 임금이 남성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 여성가족재단이 시 산하 21개 공공기관에서 받은 2천여 명의 임금을 분석한 결과 여성 정규직은 남성보다 18.7%, 무기계약직은 8.5% 임금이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5개 기관 중 4곳은 여성 정규직의 기본급여가 남성보다 30% 적은 것으로 나타났고 1, 2등급 최상위 직급의 여성 직원이 한 명도 없는 기관도 5곳에 달했습니다.
광주시의회가 내년도 시민참여형 사업 예산을 60%까지 삭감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는 내년도 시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시민참여 예산으로 편성된 79건 102억 원 규모의 사업에 대해 중복성 사업이라는 이유 등으로 41건 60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이에 반해 애초 예산안에 있지 않았던 도로정비 예산이 다수 포함되면서 시의회가 지역구 챙기기를 위한 선심성 심의를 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겨울이라기에는 다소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은 어제보다 조금 더 낮은 기온으로 춥긴 하지만 한낮 기온 광주가 14도까지 올라 평년보다 3에서 6도가량이나 높겠습니다. 다만 현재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데요. 보성과 곡성 등은 가시거리가 200m 안팎으로 짧아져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가 뜨면서 안개는 점차 사라지겠지만 오늘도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에서 나쁨 단계 가리키고 있는데요. 광주는 오늘 종일, 전남은 오전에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 예상됩니다. 외출하실 때 보건용 마스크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지역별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기온 나주 영하 2도, 화순 영하 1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습니다. 한낮 기온은 여수 13도, 순천 15도로 동부 지역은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13도, 영암 14도, 강진 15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도 한낮 기온 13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온화한 날씨 보이다가 다음 주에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